When your legs don't work like they used to before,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라마 들려주는 라디오 플래시백의 윤희진입니다. 유난히 뜨거웠던 올해의 오월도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기 전 올 여름이 얼마나 뜨거울지 미리 보여주기라도 하듯 해가 내리쬐는 요즘 날씨인데요. 덥고 습한 여름이라도 우리들의 젊음을 가장 뜨겁게 보낼 수 있는 계절이 여름 아닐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여름이면 생각나는 드라마 커피프린스 일 호점입니다. 드라마 커피프린스 일 호점은 젊은 청춘들의 꿈과 사랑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입니다. 주인공 은찬은 집안의 가장으로서 어쩔 수 없이 남자 행세를 하며 생계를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부유하지도 않고 남들보다 예쁜 미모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본인의 삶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청춘이죠. 그녀와는 반대로 한결은 뭐든 대충대충 설렁설렁하는 한량입니다. 그런 그가 유일하게 흥미와 재능을 보인 분야는 바로 블록 디자인. 그러나 회사에서 일하기를 원하는 집안의 어른들로 인해 그는 망하기 직전의 카페를 맡아 매출을 높이라는 임무를 받게 됩니다. 아나무인의 일단은 내가 우선인 그는 커피프린스 일 호점이라는 카페 운영을 통해 사람이 그의 일생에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하죠. 소위 츤데레인 한결에게 자기 자신보다 중요한 존재들이 커피프린스 일 호점을 통해 눈에 보이게 되는 것이죠. 커피프린스 일 호점은 젊은 남녀의 청춘 이야기뿐 아니라 중간중간 커피와 관련한 대사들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냈습니다. 커피란 기호식품은 쌉싸름한 향이 혀끝을 감싸고 적당한 카페인으로 몸의 경각심을 높여주는 것이 우리들의 젊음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드라마에서 배우 최정한이 연기한 유주란 캐릭터가 그녀의 남자친구인 한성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나의 이십 대는 어땠어? 그러자 한성은 이렇게 답합니다. 바쁘고 어지럽고 급했어. 뭔가 모르게 쫓기는 것 같고 뭔가를 향해서 가는 것 같긴 한데 그 뭔가가 뭔지도 모르겠고. 여기에 유주는 내 이십 대는 왜 풋풋하지 못했을까 라는 말을 하는데요. 십 년 후 우리들의 이십 대는 어떻게 평가될까요?
Hey, one, two,
방금 듣고 오신 곡은 드라마 오에스티인 이선균의 바다 여행이라는 곡입니다. 드라마 속에서 한성이 유주에게 직접 불러주었던 노래인데요. 다소 오글거리는 장면에 노래에 집중하지 못하셨던 분들을 위해 노래만 들어보았습니다. 이번 코너는 명대사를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오늘 소개할 명대사는 한성의 대사입니다. 한성과 은찬이 한 여름밤 동네 편의점에서 만나 나눈 대화인데 익숙한 상황을 통해 대사가 전달되면 그 대사에 자연스러움이 묻어 힘이 더더욱 실리는 것 같습니다. 여튼 대사 소개로 돌아가 은찬은 밤하늘을 보고 이런 말을 합니다. 날 좋다. 별 떴네. 지난번엔 비가 막 오더니 오늘은 별이 왕창이네. 이러자 한성은 부럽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하늘 보고 별 보고 그런 예쁜 걸 보면 또 금방 예쁜 아이처럼 기분이 좋아지고 그럼 사는 게 무지 예쁠 건데. 시선을 하늘에 돌릴 여유조차 없는 사람이라면 분명 공감될 만한 대사일 것 같습니다. 요즘 욜로가 엄청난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한성이 말한 이런 예쁜 삶이 바로 욜로의 삶이 아닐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명품 조연은 홍사장 역의 김창완 배우입니다. 김창완 배우는 산울림 밴드, 라디오 디제이, 배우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는 엔터테이너입니다. 특히 산울림 밴드는 장기하와의 얼굴 등 대, 대한민국의 포크 음악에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나라 특유의 정서를 담은 가사들이 참 좋았는데요. 가수뿐 아니라 배우로서의 김창완 배우 역시 매우 감정을 잘 표현했습니다. 특히 커피 프린스 일 호점에서 젊은 이십 대 청춘들을 어른의 시선에서 본 그들의 삶을 덤덤한 시선으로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그의 대사 중에 종종 그래서 젊음이 좋지 라는 대사가 나오는데요. 그 대사를 들으면 나의 젊음을 조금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발매된 혁오의 음악 톰보이라는 곡에 이런 가사가 등장합니다. 젊은 우리 나이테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에 눈이 멀어져 가는데 오늘 플래시백에서는 비록 나이테는 잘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젊음이 좋은 이유는 어디엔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드라마 커피프린스 일 호점이었습니다. 오늘 플래시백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한수진, 진행의 윤희진, 기술의 이은택이었습니다.
나 왜 이러죠?